안녕하세요. 속타지와 아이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제 2021년이잖아요.
2021년이니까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할까요?
이게 그러니까 겐세이라는 거야.
굉장히 그거 한번 하고 하자.
아니 흐름을 왜 끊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속타지와 아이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이제 2021년이 앞으로 다가왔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속타지와 아이들 내년 신년 운세가 과연 어떨까, 그걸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 전에 2021년이니까 우리 또 구독자분들에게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한번
네. 네.
아,
할까요?
네, 새해 올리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세뱃돈.
봉투 봉투 열렸네.
자, 똑같죠? 예. 밑으로
<laughs>
세뱃돈 대신에 구독 좀 눌러주세요.
댓글로.
네.
네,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올해 어떻게 살았어요, 그동안?
아, 정말 뭐 노잼이었죠, 2020년.
아, 그렇습니다.
누구나 그렇듯이 뭐 어디 가야 될 때 못 가고 할 일 못 하고 이랬는데 2021년에는 싹 진짜 눈 녹듯이 사라져서 모든 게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속타지 씨.
네. 자, 2021년에는 여러분들 2021년 못 웃겼던 것만큼 저희가 2021년에 웃겨드리겠습니다.
네, 부탁 좀 드릴게요.
속타지가 갑니다!
좀 웃겨주세요.
아,
예. 그럼 과연 우리 속타지 아이들의 내년 운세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팀의 리더 속타지 씨부터
네.
2021년 신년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980년 원숭이 팀이다.
자, 원숭이띠.
원숭이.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임금이 내리는 어사화를 내가 먼저 꺾고 꽂았구나.
어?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임금이 내리는 어사화요?
어사화를
내가 먼저 꺾어 꽂았다고?
먼저 꺾어가 꽂았어.
어사화가 뭐야? 아, 그러니까 어떤,
왕하에게 하사하는 꽃을 왕한테 주기 전에 먼저 속타지 씨가 꺾어서 자기가 썼다는 얘기, 그 말 같은데요?
예.
임금이 내리기 전에 내가 꺾어서 뽑아가지고 꽂은 거야.
자기가 썼다는 거야.
훔쳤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죠?
그러니까 먼저 그 사람이 어차피 날 줄 건데 몰래 그걸 못 기다리고 가갖고 꺾어갖고 그냥 내 주머니 내 욕심 챙기려고 훔쳤다는 소리네요?
제가 사실 도벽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지금 운세가 맞아 떨어지네요? <laughs> 맞아 떨어지고 있네요?
네. 자, 두 번째는 금년 안에는 급제할 것임을 의심할 필요가 없겠다.
아, 급제한다.
급제. 급체가 아니라. 급체가 아니라 급제한다.
급제.
오, 등업이 된다는 얘기죠.
네.
자, 일신이 영화롭고 재물도 왕성하니 금으로 옷을 입는 등 호강할 것이다.
되게 좋은 얘기만 써놨어요.
좋은 얘기가 막 나오니까 형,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
저 일신이 영화롭고 재물도 왕성하다?
와.
금으로 옷을 입는다. 형, 피자 좀 쏘세요 여기. 여기 직원들이 한 50명 되거든요. 피자 먼저 쏘세요.
영화롭고 재물이 왕성해지면
아니 그 사람이 그릇이 있죠. 내가 먼저 쓴 만큼 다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내가 써봤는데 안 나는 안 돌아오더라고.
피자 50판 쏘세요. 아 그래요?
썼는데 안 돌아왔어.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자, 마지막. 기쁜 가운데 또 기쁜 일이 있으니 아들을 낳는 경사가 있다.
와. 아니, 잠깐만. 아들을 어떻게 낳아요? 결혼 안 하셨잖아요.
결혼을 안 했는데 아들이 생기는 게 경사인가요?
요즘엔 경사죠.
결혼 안 하고 자식이 생기는 경우를 최근에 봤잖아요, 우리가.
어.
사유리 씨가 결혼 없이 그냥 했는데 또 비슷한 건가?
아, 그럴 수 있죠.
자, 남자 사유리로 그러면
형도 여기에
<laughs>
남자 사유리로 제가
그럴 수가 있나?
야, 어찌됐건 우리 속타지 씨의 운세가 좀 안 좋길 바랬거든요, 사실은.
2020,
그래야지 우리가 놀리는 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좋게 나왔네요.
제가 어플 보면서 이렇게 운세가 좋았던 적 처음입니다.
예.
볼 때마다 안 좋았거든요. 제가 제일 안 좋았던 게 운세가 뭐가 있었죠?
예전에 저희 한창 개그 콘서트 왕성하게 활동할 때 저희 동기들끼리 이 어플로 이제 봤어요.
네. 아, 네.
근데 뭐 다 잘 될 것이다, 잘 될 것이다, 막 이문재 씨, 뭐 이상훈 씨, 뭐 다 잘 됐어요. 서태훈 씨 막 다 잘 됐어요. 근데 속타지 씨 그때 당시에 딱 봤는데 첫 마디가 늙은 개가 갓을 쓰니 보는 이가 질색한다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보여줘야 되는 직업인데 보는 이가 질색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그 해에 사실은 질색을 했죠.
질색을 했죠.
어떤 사람?
예, 지방 공연 갔는데 같이 코너했던 우리 이분께서 제 바지만 내리는 게 아니라 팬티까지 다 내려서 관객 한 1,000명이 질색 팔색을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그때 제가 이렇게 바지끄레기를 잡고서 막 이게 형을 같이 흥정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형이 그날따라 왜 이렇게 세게 잡는지 계속 바지를 당겨 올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아니 이 형 왜 마음속으로 왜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이거 조금 내려가야 웃긴데. 그래서 힘을 세게 딱 줬는데 갑자기 <laughs> 형이 바지가 내려간과 동시에 앞으로 지침을 딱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러지 했어요. 그때까지만 몰랐거든요. 팬티까지 그냥 한 1,000명 정도 되는 관객 앞에서 팬티까지 싹 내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아이 컨택했던 초등학생이 이래가지고
그리고 그 순간 장내가 맨 처음에 어! 이렇게
맞아.
하다가 한 몇 초 정적이 흘렀어요.
그리고
그때도 전 몰랐던 거예요. 연기하느라고.
그때 저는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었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공연이 끝나고 다음 공연까지 이제 시간이 좀 남아 있는데 형 혼자 빈 객석에서 외롭게 과연 보였을까 안 보였을까 그 각도를 계속 <laughs> 보였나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요.
객석에 앉아. 근데 봤는데 확실하게 봤어.
<laughs> 아무튼 뭐, 자, 요번에 그러면 제 거 한번 볼까요?
아, 네.
음.
자, 몇 년생 무슨 띠죠?
저는 82년 개띠입니다.
자, 개띠 여러분 주목해 주세요.
올해 이제 40이에요. 사실은 기대가 되거든요.
40. 죽을 사자.
예. <laughs> 저기 40, 40대 분들 보고 계십니다. 죽을 사자라뇨.
나도 사? <laughs>
저기, 아니 이제 수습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나 이렇게 그냥 대충 얼버무리지 않을 거예요.
사.
지금 40대 여러분들 보고 있는데 다 죽는다는 거예요, 뭐예요?
아, 이제 죽을 사자가 <laughs> 좋은 뜻입니다.
<laughs> 왜 죽을 사자 어떤 식으로 좋죠?
자, 댓글창을 확인하세요.
<laughs> 정말.
보자!
자, 화원의 꽃이 활짝 피니 벌과 나비가 찾아와 춤을 춘다.
어?
좋은 거 같은데?
벌과 나비가 찾아와 춤.
아니 근데 우리 왜 올해 우리 진짜 속타지와 아이들 뭐 이거 떡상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다 좋죠?
벌과 나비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벌과 나비인가요?
벌과 나비가 꽃이 아무튼 활짝 펴갖고 벌과
봄이 왔다는 얘기잖아요.
와우.
그러니까 나비가 와서 춤을 춘대요 또.
와우.
원래 벌과 나비가 꼬인다라는 거는 정말 매력이 있고 달고 이래야지 벌과 나비가 꼬이는데 찾아온 것도 부족해서 춤을 춘다고 하네요.
잠깐만. 아까 형이 꽃을 꺾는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무슨 화.
저기 꽃이 핀다고 했는데 이쪽 꽃을 꺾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어서나.
아, 이 형 좀 멀리 해야겠네.
만났다 이놈아.
꺾어서 재물이 생긴다.
<laughs> 만났다 이놈.
꺾어서 재물이 생긴다.
꺾자.
그러면 내 걸 꺾어서 재물을 뺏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임금이 나한테 주는 거잖아.
와, 이 형 진짜 여러분 보세요. 관상은 과학입니다. 뭔가 훔쳐가게 생겼잖아요. 자, 그런 다음에 야, 금년 중에는 필히 경사가 있을 것이다.
네. 경사.
오.
경사 났네.
야, 경사. 사실은 이제 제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어떤 사적인 말씀을 좀 드리자면, 아니 사실은 결혼도 했고, 그죠?
여기서 왜? 어?
우리 셋 중에서 내가 결혼을 아니요.
둘째?
무슨 둘째? <laughs> 아, 형 아들이나 빨리 낳으세요. 올해 낳으신다니까 형이나 태교에 좀 신경 쓰시고.
제가 오늘 갑니다!
아니 결혼도 했고 사실은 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내 인생에 어느 정도 이룰 걸 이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제 나이도 40이고 데뷔한 지도 10년이 되다 보니 이제 사실은 목적과 목표와 어떤 욕심이 사실은 사그러들었거든요. 그렇잖아. 우리 어렸을 때는 난 꼭 이런 개그맨이 돼야지, 돈도 많이 벌어야지 막 이런 어떤 꿈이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그런 게 없어졌어요. 그냥 오늘 하루에 감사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요즘 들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욕심이 생겨.
아, 욕심이 생긴다기보다는
꿈을 찾았어.
좀 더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고 있었는데 금년 중에는 필히 경사가 있을 것이다.
아.
그런 마음을 먹어서 네가 꽃이 피네.
근데 그 꽃을 왜 꺾냐고요.
임금님 주시니까 꽃 피네.
아이, 목을 꺾어버릴까 보다.
아유.
얘.
자, 세 번째.
근데 <laughs> 두 사람의 마음이 같으니 매사를 쉽게 이룰 것이다. 두 사람?
여기는 세 사람인데?
세 사람인데?
우리는 세 사람인데? 두 사람의 마음이 같으니.
두 사람이 마음이 같아.
아, 뭐 우리 와이프랑 제 둘이 될 수도 있고, 매사를 쉽게 이룰 것이다.
확실해요?
만약 이사를 하지 않는다면 새로이 창업을 할 운수다.
어?
이사는 오래 했기 때문에 내년에 이사할 계획이 없습니다.
이사를 안 했으면 집을
창업을 한다.
창업인데?
담보 잡아서 창업하는 거야, 그러면?
예.
이야, 어떤 거 할 거야?
뭐 창업 안 해요. 저 무슨 창업을 해요.
만약에 한다면.
아니, 한다고 나오잖아. 한다면.
아니 이게 뭐라고 <laughs> 무슨 시간을 이렇게 가요.
빨리 해. 빨리 해.
아니 천천히 생각해볼게.
아니, 바로 생각해야 돼.
창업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안군 씨가 어떠한,
저 정군인데 왜 자꾸 제 이름도 모르면서 뭘 같이 방송을 해요.
정군. 앙버터를 좋아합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두 사람의 마음이 같다는 게 저랑 남준호 씨 같습니다.
아, 그렇죠.
속타지 씨는 빼고 속타지와 아이들인데 속타지 씨를 빼고 내년에는 2인 체제로, 아 그런 걸 뭐라고 하죠?
와 아이들로.
<laughs> 아,
아이들이 유닛 활동을 좀 하면서 좀 세력 확장에 좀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유닛 활동?
아니, 너를 꺾을 거야, 내가.
예. <laughs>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는 우리 막내 남준호 씨의
네, 남준호.
자, 남준호 씨.
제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띠죠?
호랑이입니다.
자, 호랑이 여러분들 주목 부탁드리겠습니다.
호랑이.
<laughs> 주목 뭐라고?
자, 일단
주목! <laughs>
<laughs>
읽어드리는데요. 저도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 6일 필류 광명지의.
풀이풀이.
아이.
자, 따뜻한 양기가 점차 생겨나니 만물이 영화로울 때가 왔구나.
아, 이거 속타지 아이들 대박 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구독하세요. 우리 대박 나겠다.
아니 이분들은 구독하신 분들이에요.
아, 그렇구나.
<laughs> 구독하신 주변 분들에게 좀 입소문을 내주셔야죠.
예, 예.
일단 스타트가 되게 좋네요.
아, 좋아요.
셋 다 너무 좋다.
작은 것은 나가고 큰 것이 들어오니 부자가 될 수 있는 운수이다.
우와! 우와!
와, 난리 났다. 작은 게 나간다.
작은 게 나가. 작은 게 뭐가 나가?
작은 게 나가고 큰 게 들어온다.
큰 게 들어와.
작은 게 뭐가 있을까?
작은 게 뭐가 있지?
그러니까 큰
속타지와 아이들 이거에서 나가고 큰 게 들어오고
<laughs> 우리 걸 굉장히 작게 생각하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부자가 될 수 있는 운수이다. 아, 뭔지 모르겠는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나가면 부자 돼.
예.
무슨 물건이든지 모두 길하니 이롭지 않은 일이 없다.
아, 난리 났네, 속타지 아이들 진짜.
와. 모든 물건이든 다 저한테 좋은 거니까 이롭지 않은 일이 없다.
대박이다.
오, 이게 되게 좋은데.
이야, 난리 났네.
근데 저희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좋다.
마지막입니다. 금년의 운은 가난한 사람이라도 재물을 모을 것이다.
난리 났네. 아니 우리 세 명 어떻게 해요? 자, 그러면은 일단 셋 다 일단 돈을 많이 번대거든요. 형은 일단 피자를 50만 쏘세요. 저랑 해철 씨는 저기 앞에 수입차 매장에 잠깐 갔다 올 테니까 <laughs> 좀 계약을 먼저 하고 움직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셋이 지금 2021년에는 떡상해서 뭔가 이루는 걸 다 이루고 부자 되고 나 아들 생기고 너 창업하고.
네. 뭐 난리 났네요.
와, 대박이다 이거 뭐.
아무튼 뭐 저희 속타지와 아이들의 신년 운수가 이렇게 만사형통 운수 대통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속타지와 아이들 앞으로 꼭 쭉 지켜보시면서 과연 오늘 우리가 본 운세가 맞을지 안 맞을지를 또 지켜보는 것도 재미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될지. 그렇죠, 그렇죠.
아무튼 여러분들 2020년도 정말 많이들 힘드셨을 텐데 2021년도 아무튼 웃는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중심에 저희 속타지와 아이들이 여러분들께 큰 웃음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